사 일오 총선으로 지역을 대표할 새로운 국회의원이 탄생했습니다. 나라방송에서는 당선인 공약을 점검하는 연속 보도를 마련했는데요. 오늘은 의정부 갑을 당선인의 공약을 알아봅니다. 먼저 소방관 출신으로 선거기간 화제를 모았던 의정부 갑선거구 오영환 당선인의 공약을 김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소방관 출신 첫 국회의원이 된 오영환 당선인. 그의 이력답게 일 호 공약은 어린이와 노인 등 재난 취약계층을 위한 특별법을 제정하는 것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데 모든 노력을 다하고 특히 사회적 약자들에게도 안전이 평등하다는 것을 보여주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스마트 일일구 안심콜 시스템을 혁신하고 독립된 국가재난관리기구를 설치하며 디지털 성범죄 근절을 위한 입법도 만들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더불어 소방관 처우 개선에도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네, 우리 국민 생명을 위한 그런 법과 제도를 다듬어 나가는 일에 모든 최선을 다해 가겠습니다. 또한 우리 소방 가족들이 더욱더 현장에서 더 많은 사람을 구해낼 수 있고 또 소방 업무에, 현장 업무에 더욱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세상 또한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지역 공약으로는 의정부시의 최대 현안 가운데 하나인 미군 공여지 활용 계획을 제시했습니다. 접경 지역으로 오랜 기간 규제에 묶인 의정부 시민들에게 미군 공여지는 해결해야 할 숙제라며 임기 내 반드시 해법을 찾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미군 공여지에 첨단 아이티 산업단지를 유치해 공여지 활용은 물론 지역경제 활성화도 함께 해결하겠다는 복안을 제시했습니다.
가장 관심이 많은 분야가 아무래도 우리 미군기지 이제 어떻게 활용해 나가느냐에 관한 문제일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 씨알씨 부지에 이제 아이티 개발 산업단지 등 정말 경제 자족할 수 있는 그런 부문들을 이제 만들어 가는데 정말 깊은 고민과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더욱더 경청하고 연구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갈 것입니다.
이 밖에 코로나십구와 같은 바이러스 확산에 대비해 경기의료원 의정부 병원을 확장 이전하는 한편 지하철 팔 호선을 별내에서 녹양까지 연장하고 국도 삼 호선과 서부로 나들목을 연결하는 등 교통 개선을 위한 공약도 제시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